코시-슈바르츠의 부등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ABCD가 실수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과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ax 플러스 by의 전체의 제곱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가 성립한다 라는 식을 코시-슈바르츠의 부등식이라고 하고, 이 코시-슈바르츠의 부등식은 절대 부등식 중 하나입니다. 이것을 증명해 보면 좌변에서 우변을 빼보면 완전 제곱식의 형태가 되고, 이 완전 제곱식의 형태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. 특히 0이 될 때는 이 식이 0이 되어야 하므로 AY와 BX가 같아질 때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코시-슈바르츠 부등식을 문제에 대입을 해보면, 예를 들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3일 때 a 플러스 2b의 최소와 최대를 구해주고 싶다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두고 a와 2b가 있으므로 x 대신 1을 대입해주고 y 대신 2를 대입해주어 a 플러스 2b 전체의 제곱을 형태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식을 전개해보면 이런 식의 형태가 나오는데요. 이런 적용에 의해서 최대 또는 최소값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.